민수 형, 그 군대 잘 갔다 오고 어, 잘 가. 살 빼고 와.
민수야, 어렸을 때 엄마 따라 그 장난기 많이 있는 그때 모습에 비하면 지금은 네가 얼마나 많이 의젓해졌는지 내가 이렇게 뿌듯하고 감사한데 부모님은 엄마는 얼마나 감사하겠노. 음, 언제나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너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힘든 일 있을 때마다 어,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꼭 혼자 걱정하지 말고 힘든 일 때마다 꼭 기도로 이겨내길 바라고 다녀오면 더 멋진 어른이 된 민수로 기대하고 있을게. 잘 다녀와. 화이팅!
<laughs> 민수야, 그래, 군대 가는데 일단 뭐 축하한다. 군대 뭐 가는 것도 축하하고, 일단 군대 가면 잘 버티고 잘 하고 항상 중간에만 있으면 되거든. 중간에 있으면서 항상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이겨내서 든든한 담, 뭐, 듬, 뭐라 그러지?
듬직.
듬직한, 그래, <laughs> 듬직한 사나이가 돼서 나오길 바란다. 그래, 화이팅!
어, 이제 좀 있으면 군대 가는데 많이 보고 싶을 거야. 나중에 내가 몸세 보내줄게. 안녕.
민수 오빠야, 군대 잘 갔다 와. 음. <laughs> 음, 아프지 말고 다치지도 말고.
동생 만나길 기도할게. 그리고 바라면 오빠가 원하면 내가 놀러 가줄 수도 있어. <laughs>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너 잘 살아있어. 그럼 안녕.
안녕, 민수. 어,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만났던 우리 박민수가 이제 군대를 가네. 음, 어른이 됐다고 생각하면 기쁜 일이고, 또 이 년 동안 헤어진다 생각하면 좀 아쉬운데, 어, 복무, 군복무 잘 하고 있는 동안 또 더 많은 음, 생각하고 또 어른이 돼서 어, 제대 후에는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, 무슨 일을 하- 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어, 더 어른이 돼서 보자. 민수 잘 지내고 화이팅! 사랑해!
어, 그냥 근데 잘 가.
민수 오빠, <laughs> 민수 오빠. 못 본다니까 너무 섭섭하네. 가서 뭐, 몸 건강히 잘 갔다 와. 안녕.
민수 안녕. 민수야. 음, 좀 섭섭하고 그렇다, 민수야. 어. 어쨌든 니, 그, 어, 되게 어린 그 모습만 생각나는데 벌써 군대 갈 장정이 다 돼서 나라를 지킨다고 짧게 동생들한테 인사하고 이렇게 가는 게 참 듬직하고, 어, 엄마가 보면 눈물도 많이 흘리고 그러겠는데, 하여튼 제일 좋은 게 제일 조심해야 할 게 몸 건강하는 거고, 지금 가면은 여름에 좀 많이, 올여름 많이 덥다는데 고생하겠다. 집사님도 여름 군번이라가 고생 많이 했는데, 어, 네 말대로 군대에서 여름 두 번 나게 됐네. 하여튼 고생하고 갔다 오면은 사회생활 더, 어, 열심히 하게 될 테니까, 하여튼 이 년 동안 어, 이곳은 우리가 책임질 테니까 국방은 네가 책임져 주라. 하여튼 몸 건강히 잘 갔다 오너라. 화이팅!
민수 안녕. 민수야, 어, 어릴 때부터 쭉 지켜봤는데 항상 듬직하고 믿음직스럽고, 근데 막상 군대 간다고 하니까 조금 가슴이 찌- 짠하네. 어, 민수, 어, 이제까지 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더 열심히 잘하고 와라. 그리고 더운데 건강하고, 어, 이렇게 집사님이 또 여러 집사님들도 같이 어, 우리 민수를 위해서 기도하고 응원할게. 민수 잘 갔다 와.
민수 형, 형 군대 생활하면서 형은 뭐 재미도 있고 뭐 많이 준비도 많은데 잘 갔다 오겠지. 아, 그동안 준구 감독 위해서 많이 힘써줘서 고맙고 잘 갔다 왔으면 좋겠다.